드디어 캘거리에 도착했다. 차도 빌리고.
와, 빨리.
엘란트라. 캘거리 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배고파요. 이거 빨리 차 대세요. 여기다 대면 안 된대.
<laughs> 알았어요. 아, 우린 여기야? 정문이 아니라 뒷문 인생이야? 아,
Welcome to Cozy House. Our smoke free.
이게 separately 돼 있다는 거구나.
따라라란따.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가 들어오는 문이고, 여기가 이제 주인집 문, 이제 나눠지는 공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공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오면, 자, 제가 경험해 본 거로는 캐나다의 지하는, 반지하는 좋습니다. 짠, 여기가 이제 침실. 왜 좋냐면 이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거든요. 자, 이렇게 세심하게 이렇게 세부사항들을 알려주고 있고요. 이 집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괜찮아. 요런 게 디테일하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잘 꾸며줬어. 입욕제도 있고 수건도 대따 많고. 위에 뭐가 있을까? 수건. 여기가 거실. 장시간의 비행으로 지친 인디안 소녀. 자기야, 옆구리사.
아, 진짜 찍지.
주영아, 많이 추워?
뭐, 나 왜 이렇게 춥지?
난 여기 사람들 나도 그렇고 반팔 입고 다니는데.
졸려서 추운가? 이게 왜 춥지?
여기가 아까도 설명했지만 한국의 하나로마트 같은 곳. 슈퍼스토어.
First of all. Pumpkins.
이렇게 pumpkin이 많은 이유가 뭐겠어?
Halloween Day.
그치.
Coming.
할로윈데이가 coming인가? 언제야?
10월 28일.
아, 진짜?
할로윈 Day 여기서 보내겠다. Oh my God.
할로윈데이 때 밴쿠버 다운타운 가보면은 사람들이 막 기괴하게 분장 많이 하고 또 많이 해.
우리도 분장하자.
하긴. 팬티만 입고 나가도 분장이라고도 생각해. 진짜로. 팬티랑 마스크 딱 쓰면 되겠다.
아니, 그 마스크를 아예 그냥 복면으로 쓰면 안 돼?
마스크는 빨간색하고 팬티는 파란색으로 해가지고 저거 있잖아. 우리나라 태극기처럼. 저 바구니를 가져가자. 한국 사람들이 처음에 이렇게 오면은 장 볼 때 식당 가서 하는 게 가격을 보고 이거를 항상 저걸로 환산을 해. 우리나라 돈 얼마지?
이런 거 사야 되지 않을까? 햄? 저거 해 먹으려면 아침에?
뭘 해 먹을 계획이네.
아침에 샌드위치.
요리는 자기가 하는 거니까 뭐. 그리고 나 여기 와서 캐나다 처음 왔을 때 정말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초코우유를 4리터짜리 판다, 여보.
아닌가? 그거 크림치즈 같은 거 하나 잼은 있더라고 보니까. 근데 별로 그렇게 싸지가 않은데? 뭐지?
저기 내 생각인데 물가가 오른 것 같아, 과거보다. 하긴 나 왔을 때도 10년 전이니까. 근데 이거 봐봐. 봐봐. 이게
한국에서도
4,000원이야. 한국에 더하지.
더 비싸다고?
당연하지. 이게 4,000원일 순 없지.
그냥 그 복숭아를 먹자.
그리고 이것도 여보, 하나당 4달러가 아니라 파운드,
알아, 알아. 그건 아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몰랐던 것 같은데? 모르고 나서 이거 지금 비싸다고 한 것 같아.
그렇게 해서 먹자. 복숭아에 시간을 보내자.
복숭아 먹고 싶어?
복숭아가 먹고 싶어.
그거 얼만데 그게?
5,000원.
이 정도에 5,000원이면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하지. 5,000원에. 사과도 저거 봐, 파운드당 1달러 30이야.
바나나 같은 거는 사야 되겠다.
바나나는 먹기 좋지, 편하지. 근데 저렴하지?
몰라. 너무 안
저렴하지 않아?
그런가? 이거 안 먹어본 과일을 먹어봐야지.
그럼 두리안 먹어야지. 여기 팔려나?
사과도 좀 살까?
밴쿠버에서는 흑인 보기가 쉽지 않은데 여긴 많다. 진짜 흑인분들이. 캐나다에는 두 종류의 고구마가 있어, 여보.
오, 얘가 고구마야?
이게 sweet potato랑 yam이 있어, yam. Japanese sweet yam이 우리나라의 그 고구마인가 봐. 고구마 삶아 먹을래?
뭐라고?
고구마 삶아 먹을래?
아니. 또 올 거잖아.
아,
뭐 오늘 다 살 거 아니니까.
크기가 역시.
우리 아침에 먹을 재료들만 우선 사서.
그래. 여기 어때? 여기 온 소감이 어때?
별천지예요.